왼쪽 옆구리 통증, 이유 무엇일까? 흔히 경험할 수 있는 증상 중 하나이지만 그 원인은 매우 다양할 수 있습니다. 단순한 근육통에서부터 심각한 내장 문제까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어 통증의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첫 번째, 근육 문제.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. 운동 후에 과도한 근육 사용이나 잘못된 자세로 인해 근육에 무리가 가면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휴식을 취하고 찜질이나 마사지로 근육을 이완시키면 통증이 완화됩니다. 두 번째, 소화기 문제. 대장이나 결장이 위치한 부위에서 문제가 발생할 경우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, 식습관, 호르몬 변화 그리고 장내에 가스가 차면 장이 팽창하여 왼쪽 옆구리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충분한 수분과 식이섬유 섭취를 늘리면 증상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비장 문제. 왼쪽 상복부에 위치한 비장은 혈액을 저장하고 여과하는 역할을 합니다. 비장이 손상되거나 비대해지면 왼쪽 옆구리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즉시 의사의 진단이 필요합니다. 네 번째, 신장 문제. 신장은 등 쪽에 위치하지만 통증이 옆구리나 복부로 퍼질 수 있습니다. 또한 신장 결석은 신장이나 요로에 돌이 생기는 질환으로 옆구리 통증을 유발합니다. 다섯 번째, 대상포진. 대상포진은 수두를 앓은 후 바이러스가 신경에 잠복해 있다가 면역력이 약해졌을 때 다시 활성화되며 발생합니다. 대상포진의 초기 증상 중 하나로 옆구리에 심한 통증이 나타납니다.